그 이거 안 도는데 왜 계속 돈을 달라냐, 잡히지 않지 않았냐라고 얘기를 해보셨죠?
그럼요.
그랬더니 뭐래요?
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그거라니까?
그랬더니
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신경 쓸 거 없고.
네. 이걸 왜 신경을 안 써요?
그러니까.
반갑습니다. 누수맨티비의 누수맨입니다. 자, 이번 현장은 이제 수도요금이 평상시보다 좀 많이 나온다는 이제 그런 현장인데 부산 용호동입니다. 자, 이번 현장은 좀 특이사항이 있어요. 지금 저희가 이제 방문하기 전에 이제 한 군데 업체에서 지금 막 다녀가셨는데 또 잡았다고 합니다. 수도 계량기가 지금 돌아가는데, 근데 주인분께서 이제 어, 계량기는 똑같이 돌아가는데 잡은 거 맞냐고 하니까 맞답니다. 맞다고 하고 비용은 받아갔대요.
넣으면 우리 이 차, 삼 차 터지는 현장 있잖아.
음,
그러니까 책임 시공을 안 해서 생긴 문제다.
아, 일단 저는 이제 어쨌든 책임 시공으로 왔으니까 계량기 안 돌아갈 때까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으로 고고. 아, 이런 계량기 너무 좋아요. 잘 보이는 계량기.
그 물 쓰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야?
아니죠. 이 정도면 한 십만 원 더 나오겠는데요.
음.
일단 제가 해야 될 건 이 계량기 톱니바퀴가 어쨌든 아예 안 돌아가는 게 목적입니다. 그걸 하러 온 거고, 공사를 했는데 이게 돌아가면 안 되는 거죠. 우와, 타일도 안 발라줬네. <laughs> 진짜 심하네.
원래 이래 돼 있을 수 있지 않나? 아닌가?
설마. 아, 이제 알았어요.
알았어요?
여기 보면 배관이 이제 피브이씨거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또 밀양 느낌 나는데 이거 제이의 밀양인가?
중학교 제법 이제?
바로 알아보네요.
그래, 피브이씨 냄새가 나더라.
본, 본도 냄새 나대요.
<laughs> 본드 냄새 나니까 이상하잖아 내가.
<laughs> 아, 맞네.
<laughs> 야, 야, 내가 본.
네, 오늘 이제, 이제 제주도에서 오신 교육생 분께서 이제 오늘 이제 거의 마지막, 내일까지 하는 마지막 날이라서 오늘 시, 마지막으로 실습 한 번 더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응.
탐지기는 거듭군.
그래?
네. 아, 좋네요.
게임 되나?
배터리 좀 빨리 닳겠네요.
게임 되나 게임?
되죠, 이게.
그래 되나?
어, 이거 없으면 바꿨어.
어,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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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이렇게 세우시네.
아, 이게 에어, 에어라서 지금 바람 밀어내고 있는 거라.
그냥 경험적으로 피브이씨 배관은 주로 외부에서 많이 터져요.
음,
일단 이거는 문제가 전용 부속을 사용하지 않고, 이거 보이시죠?
음.
탄 거.
잘 구웠네.
예, 열로 찢어가지고 이제 한 건데, 아, 진짜 지금까지 한 삼십 몇 년 동안 이거 안 새게 한 건 대단하신 분, 저는 이렇게 못해요.
장인 정신으로. 음. 그래. 그래, 그래.
그래서 전용 부속을 사용합니다.
음.
사고 나오죠?
<laughs> 일하는데 방해하지 말란다.
나오라.
비키란다.
옛날에는 안 저랬거든요.
<laughs>
예. 요즘에는 뭐 저보다 더 잘하니까 다.
아, 그 서 있는 게 방해가 또 나오나?
아니 우리 저 저 그 직원 나도 가도 돼요?
아, 어, 제일 중요한 거 하러 갑니다.
그래? 아,
아, 올라가 봐야죠. 원인 나왔어요.
나왔어?
예. 판넬하고 판넬하고 사이마다 실리콘을 다 쳐놨어요. 근데 실리콘이 지금 다 이미 다, 다 끝났어. 그러니까 방수 같은 거 사, 사가셔가지고 실리콘 위로 붙, 네, 붙이만 해주시면 돼요.
네. 그냥 위로.
그러면 여기는 더 이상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요거 사실 사셔서 그냥, 그냥 실리콘 자리 위에다가 쫙 붙이시면 돼요.
어.
이거 십 미터짜리니까 몇 개 사셔야 될 거예요.
오.
그거 바로 바로 안 셀 거예요.
어.
자, 미양의 공포가 떠오를 것인가?
익숙합니다. 해만 또 잡으면 되죠, 뭐.
그래.
제발. 주대를 들어라.
완전 멈췄습니다. 확인 한번 해주세요.
세가지고.
그러면 처음에 돌 때랑 부셨다라고 얘기하고 돌 때랑 작게 도는 느낌도 안 들고 그냥 똑같이 돌았다고.
응. 네, 네, 네. 오히려 더 돈다고 내가 그래. 그래가지고 전화하니까 자기들이 이게 가스 그 검사하는 검진하는 거 있잖아요.
예. 예.
그걸로 압을 쟀을 때는 압이 처음에 했을 때보다 떨어졌다는 거지. 그게 더 확실하다 이 말이지.
떨어졌다. 어.
자기들은 우기기는.
아, 압력 게이지로.
예, 예, 예. 아, 서툴어가지고 하다가 이렇게 드릴 갖고 저리 하다가 그 호스를 저기 그거 그 이거를 어 여기 한 거야.
아. 예. 배관을 찍었다. 그래놓고 저기가 새니까 와서 보세요.
예, 예.
여기 새네요.
어, 어, 그랬지.
진짜 조금도 안 돌고 그대로 돌고 있는데 계량기를.
네네네. 예, 그리고 내가 이거 다 지금 가지고 있다니까 찍어가지고.
그 이거 안 도는데 왜 계속 돈을 달라냐, 잡히지 않지 않았냐라고 얘기를 해보셨죠?
그럼요.
그랬더니 뭐래요?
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그거라니까?
그랬더니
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신경 쓸 거 없고.
예. 이걸 왜 신경을 안 써요?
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이게 돌아가면 수도요금이 그만큼 올라가는 건데 왜 이걸 신경 안 쓰느냐.
그렇죠.
그러니까 자기는 그 그게 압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 떨어진 거래요.
그래. 어, 예?
오십 퍼센트 하고 하고서 다 완, 완결을 다 하고 나면 오십 퍼센트 주기로 했단 말이에요.
예. 예. 예.
근데 아니 다 공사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그 완결도 안 되고 지금 물이 지금도 아주 새고 있는데 무슨 돈을 달라 하냐.
예. 예. 예.
다 그걸 완전히 마무리하고 그러고서 나서 돈을 주는 거지.
음.
그리고 또 처음에 우리가 업체를 부를 때도 이 공사를 완전히 하, 저희 해결을 하기 위해서 불러가지고 그 돈을 견적을 뽑아가지고 한 건데 왜 그런 얘기부터 먼저 하느냐.
그렇죠. 예. 어.
우선은 이거부터 고쳐달라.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걸 에이에스 처리하는 그 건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하겠다 하더라고. 옆에 물 새는 거. 그러니까 그 화장실 아까 물 새는 거 보여줬죠.
예. 예.
거기를 또 하겠다 이 말이야.
어, 그것도 비용 견적을 다시 넣겠다.
네네네. 근데 그건 에이에스로 해가지고 할 테니까 그럼 앞에 걸 돈 완결하라 하면 해도 돼, 하겠다 이 말이지.
예.
그걸 못 하겠다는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결론은 안 잡힌 거잖아요. 계속 돌고 있는데 제가 궁금한 거는 그 사람들도 이해가 안 가는데 이게 돌고 있는데 입금을 왜 해주셨어요?
음.
아 진짜. 아,
그래가지고 빨리 이걸 끝내고 빨리 딴 데 불러가지고 공사를 해야 되니까 어, 하나 해결하고
아 돈을 안 줘야 돈을 안 줘야지.
이미 끝났어. 열받아가지고 이제
어.
오십 퍼센트 감면밖에 안 된다던데.
아니요, 부산은 탐지비가 나와요.
응. 편집비도 있어요?
네. 이거 말고 이백이십사 번.
이백이십사 원.
그래갖고 예약을 걸어야지 이제.
매주 화요일 밤 아홉 시에 해요.
어,
또 막 갑자기 티비 보고 또 반가워가지고 어! 다 하시면 안 됩니다.
어, 그렇죠. <laughs> 이게.
<laughs>
날이 왔어요. 즐거운 날이에요. 움츠렸던 어깨 답답한 가슴을 활짝 펴봐요. 가벼운 옷차림 다정한 벗들과 즐거운 마음으로 들과 산을 뛰며 노래를 불러요. 우리 모두 다 함께.